너는 있잖아, 진짜 착한 양파야. 왠 줄 알아?
병신.
야!
왜?
나는 한마디 한마디 공들여서 칭찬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야, 성의 없이.
미안. 좀 더 성의 있게 해볼게. 인간이 만든 하찮은 플라스틱 병 안에 있으면서 자신의 자유의지로는 그 어떤 것과도 상호작용할 수 없는 양파라는 식물로 태어나 땅속에 40일에서 60일 동안 병신같이 아무것도 못하고 흙 속에 생매장 당해 있다가 겨우 땅으로 기어올라와서 한다는 게 병아리 존만한 마을에 전교생이 50명도 안 되는 다 쓰러져가는 폐병원 리모델링에서 만든 사리밭교에 보급돼서 이름도 모르는 AI 로봇한테 인신공격이나 당하는 네 신세가 너무 처량해서 어제 먹은 소세지 야채볶음에 들어있던 니네 엄마가 한마디 한다.
아들아, 엄마다. 아니, 그만해! 아니, 이거 아니야! 이거 너무 이건 너무 잔인하잖아! 이거 아니야! 차라리 그냥 욕을 해!